우리 방금 얘기했던 걸 토대로 sample answer 한번 체크하고 할게요. Whenever I have a disagreement, I always try to listen first and to exchange my thoughts second. 아까 얘기했던 부분이에요. 그쵸? 나는 disagreement가 있을 때마다, 의견 차이가 있을 때마다 항상 먼저 들으려고 해. 그리고 나의 의견을 교환하려고 해. 자, because everyone has different idea and thoughts of things. 중요한 문장이죠. 왜? 그, 내가 이렇게 listen first 하려고 하는 이유가 바로 뒤에 나온 거예요. 모든 사람은 different idea and thoughts of things. 모든 사람은 저마다 상황에 대한 다른, 그쵸? 다른 신념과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지. 여러분과 저도 생각이 다르고, 뭐 여러분과 친구도 생각이 다르고, 여러분과 부모님도 생각이 달라요. 우리가 individually 있는데 생각이 다 똑같을 수는 없어요. 그거에 대한 이해가 여기서 들어오는 거죠. 그거에 대한 자기의 생각이 여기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항상 들으려고 한다라는 내 행동의 대처 방안에 조금 더 신빙성을 대줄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I remember one episode. 드디어 앞에 내가 어떻게 할 것이다라는 게 나오고 이제 에피소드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It happens when I work at a coffee shop. Usually, when guests ordered coffee or tea, we ask whether they are having their drinks here or to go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게 언제 있었던 일이래요? 내가 커피숍에서 있었던 일이래요. 내가 커피숍에서 일할 때. 그리고 대개 우리는 게스트가 tea나 커피를 주문하면 물어본다. Whether 어떻게 할 것인지, 그들이 그것을 having it here 여기서 마실 건지 아니면 to go, take out이죠. 가서 나가서 마실 건지를 물어본다. And if they say here, 그리고 나서 그들이 여기서 마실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한다면 then we ask whether they want it in a mug or paper cup. Then prepare their drinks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손님들이 여기서 먹을 거면 우리는 머그컵에 드릴까요? 아니면 paper cup에 드릴까요? 라고 물어보고 그에 맞춰서 음료를 주문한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정확한 에피소드가 들어가고 있어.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 주의할 거 하나, 이거는 선생님이 옛날에 만든 에피소드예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말이 안 되죠. 왜? 지금은 여기서 마시는 분들은 무조건 머그예요. 그쵸? 이건 그냥 알고 계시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에피소드를 전체적으로 묘사해서 보여주셔야 돼요. 이 내용이 왜 필요한지는 뒤에 가면 확실하게 알 수 있겠죠. 자, however, one day, 그런데 어느 날 I saw that my colleague took the order without asking anything and gave the drinks to the customer in a paper cup 이라고 얘기했어요. 여기가 바로 이 친구가 notice한 something이에요. 그쵸? 나는 내 동료가 물어, 아무것도 물어보지 않고 손님의 음료를 paper cup에 드리, 준비해서 드리는 걸 봤어요. 자, honestly, 솔직히 얘기하면 back then, 그 당시에는 we didn't have this kind of policy, but this was normally how we worked because the customer has different preference. 자, 이 친구가 솔직하게 얘기했죠. Honestly, 솔직하게 얘기하면 우리는 이걸 물어봐야 되는 policy는 없다 이거예요. 이렇게 물어봐야 되는 policy는 없지만 이게 보통 우리가 일을 하는 방식이었어요. 이 카페에서. 왜? 손님들은 이유가 나왔죠. The customer has different preference. 자, 손님들은 각자 다른 기호가 있기 때문에 어떤 손님은 뭐 paper cup을 좋아하고 어떤 손님은 뭐 머그를 좋아하고 이런 다양한 preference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보통 이렇게 물어보면서 이야기를 했어요 라고 얘기를 해요.